었던 타다기 춤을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마이크줄을 목에 걸고 춤을 추기 시작을 하죠. 그걸 본 변사장 생각을 바꿉니다. 비주얼 꽃미남은 안 되지만 익살, 넉살, 저 뱃살이면 되겠다 하고 계약을 하지요. 만약 싸이가 비주얼로 얼굴을 화장을 하고 나와서 그 기준으로 갔다면 과연 싸이는 성공할 수 있었을까? 기준 선을 바꾸어 줍니다. 첫 번째, 아무리 실력이 있더라도 기준선을 관심을 끌지 못한다면 창조 경영은 이루어질 수 없겠지요. 자, 빨간 두 선을 봅니다. 이 선은 직선으로 보입니까? 곡선으로 보입니까? 시작. 이 선이 직선으로 보이면 병원 가야 됩니다. 이 선은 당연히 곡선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직선일까요? 곡선일까요? 당연히 직선입니다. 그런데 왜 곡선으로 볼까요? 우리 눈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 뇌가 잘못 해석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늘 건물을 볼 때 똑같은 아래 위에 넓이지만 밑에는 넓게 보이고 위로는 좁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당연히 밑에는 넓고 위는 좁게 보이니까 이걸 넓혀, 뇌에서 넓혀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런 구조가 되겠죠. 자, 싸이가 아무리 나는 똑같이 실력이 있어요 라고 해도 우리 변 사장은 야, 위에는 넓잖아. 비주얼이 아니면 성공할 수 없어. 분명히 이럽니다. 싸이, 저는 실력이 있어요. 제 노래 충분히 돼요 라고 했지만 변 사장은 위가 넓대요. 너는 나하고 계약할 수 없어. 싸이의 설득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싸이는 이 기준선을 바꾸었죠. 어떻게요? 이렇게. 이제서야 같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 생각이 아니라 고객의 기준선을 바꾸어줘야 돼요. 아무리 창조적 획을 하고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했다 할지라도 고객의 관심을 끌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획기적인 사건 하나를 보도록 하죠. 자, 이제야 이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하이트와 오비와 전쟁에서 자, 특정 상표를 제가 홍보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서야 오비가 하이트를 넘었지만 정말 고전을 했었죠. 천구백구십삼 년 하이트가 출시되면서부터 전쟁이 시작됐고 지금까지 하이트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과연 하이트가 오비를 누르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뭐였을까? 혹시 광고 한 장이 기억나나요?
자, 크라운은 조선 맥주는 아무리 제품 혁신을 해도 고객들은 야, 오비가 더 넓잖아 하고 똑같지 않답니다. 아무리 품질 개발을 해도 오비가 좋대요. 그런데 이 하이트가 바꿔놨습니다. 딱 광고 한 장이에요. 기억나는 구절이 있습니까? 바로 천년 암반수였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물, 어, 맥주는 약 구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맥주를 알코올성 음료라고 합니다. 자, 물맛과 맥주 맛은 몇 프로 관계 있을까요? 제가 주관식으로 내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객관식으로 내겠습니다. 일 번, 당연히 아주 많다. 이 번, 반반이다. 삼 번, 거의 없다. 일, 이, 삼 중에 몇 번일까요? 시작! 정답은 삼 번입니다. 맥주 맛하고 물맛은 전혀 관계가 없죠. 왜냐하면 특히 열처리 방식은 육십 도 물에서 이십 일 동안 끓여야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천년 암반수는 끓이게 되면 찌꺼기가 남기 때문에 맥주 맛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독일의 맥주 맛이 좋은 이유는 독일의 물맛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정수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아무 관계없는 물맛이 오비와 하이트의 인식을 바꿀까요? 자, 거기에는 비밀이 하나 숨어 있죠. 이 조선 맥주는 정말 세계 최초로 비열 처리 방식을, 그 다음에 슈퍼 드라이 공법을, 마일드 맥주를 선보입니다. 정말 제품이 괜찮아요. 품질 괜찮아요. 블라인드 테스트라면 다 하이트를 선택을 하는데 일단 딱 들게 되면 야, 위는 더 좁게 보이는 거야. 오비가 더 좋아 하고 다 오비를 선택하는 거예요. 품질을 그렇게 개발을 했고 블라인드 테스트에 좋다고 대답을 해놓고 당장 선택은 그렇게 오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두산 계열사 두산전자가 구미공장에서 페놀을 몰래 버리다가 들킵니다. 그런데 이게 또 공무원 몇 명 구속되고 나서는 또다시 한 번 더 일이 벌어지니까 국민이 분노를 하죠. 그래서 일어난 게 바로 두산 제품 불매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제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물 하면 어떤 물이 기준을 자리 잡고 있을까요? 두산은 나쁜 물. 이때 치고 나온 게 바로 하이트는 좋은 물이야. 이렇게 기준선을 바꿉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품질이 받쳐주더라도 고객들의 관심을 바꿔놓지 못한다면 사람들은 늘 위는 넓어 라고 이 얘기를 하죠. 자, 에이포 용지 위에 뭐가 보입니다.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뭐가 확 눈에 띕니까? 시작. 삼각형이 보입니다. 그런데 삼각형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삼각형을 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